히브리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어, 우리 오늘 이 새벽 시간을 통해서, 어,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어, 약속하시는 그 약속의 말씀을, 어, 굳게 붙잡고, 어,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 기도합니다. 그 약속을 붙잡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어, 참여하는 자가 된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에 여러분이 이번 한 주간 나는 무엇에 집중하는가라는 것을, 어, 여러분이, 어, 점검하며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 나는 뭐에 집중하는가? 여러분이 그것을 여러분이 혼자 있을 때에 여러분이 집중하고 있는 것을 점검하면 됩니다. 어, 우리는 뭔가를 집중을 해야 되는, 어, 존재들입니다. 그걸 뭐라 하냐면 영적 존재라는 것이죠. 이 영적 존재는 원래는 하나님께, 어, 집중하도록, 어, 만들어졌죠. 어, 하나님께 집중하도록, 그것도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를 바라보면서 아, 나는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영적 존재인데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존재로 나를 창조했구나 라는 것에 아담, 하와가 집중하면 됐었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방해하고 유혹했던 존재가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바로, 어, 천사가 타락한 요 사단이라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사람이라는 존재는 반드시 뭔가에 집중하게 돼 있거든요. 문제든 상황이든 사람이든 뭔가에 집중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어떤 것에 집중하라고 말하냐면, 어, 우리의 먹는 것, 입는 것, 그리고 내 몸의 문제, 또는 여러 가지 그 해프닝에, 어, 집중하지 말고 우리에게 오늘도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깊이 생각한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집중한다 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있어서, 어, 정말, 어, 이번 한 주간 나는 뭐에 집중하는 사, 사, 살면 사는가라는 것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 집중하며 나아가기를 기도합니다. 난 뭐에 집중하지?
난 뭐에 관심 있지? 나는 어떤 것에 내가 방향 맞추며 가지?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이, 어, 집중을 해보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어, 집중이 잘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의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집중이 안 된다 하잖아요. 왜냐하면 할 게 너무 많은 겁니다. 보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정말 집중해야 될 때를 집중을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번 한 주간 정말 그리스도 예수를 정말 바라보는, 그리스도 예수뿐임을 고백하는, 그리스도께서 나의 참 구주가 되시며 참 왕이 되시며 참 선지자가 되시며 참 제사장 되심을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 진짜 문제가 뭔지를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정말 내가 돈이 없는 게 문제인가요? 내가 가난한 게 문제인가요? 내가 걸어다니는 게 문제인가요? 내가 질병의 문제인가요? 내가 혹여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그게 진짜 문제인가요? 진짜 문제는 성경에서의 그 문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다. 하나님을 떠났을 뿐만 아니라 죄 가운데 있는 것이다. 여기서 죄라는 말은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죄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죄와 사망의 법 가운데 있는 우리, 그것뿐만 아니라 요 사단에게 잡혀있는 우리, 요 귀신에게 잡혀있는 우리를, 그게 진짜 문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의 문, 세상의 많은 사람들의 문제는 그 문제인 것입니다. 결과에 대한 부분들을 그 문제라고 지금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서의 진짜 문제는 하나님을 모르는 문제, 지금 사람들이 죄의 문제, 이 사단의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은 먹고 사는 거, 내 몸의 질병, 혹은 여러 가지 그 해프닝에 지금 사람들이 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해요? 생각과 마음이 거기에 딱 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 여러 가지 문, 문제들에 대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갖다 놓잖아요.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에서는 사람들이 하나님 아닌 하나님을 만나는 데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려고 여러 가지로 끌어당긴다는 겁니다. 끌어당길수록 또 다른 문제가 생겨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 문제가 진짜 문제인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미리 알고 예배 속에서 여러분이 그것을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진짜 문제를 가진 사람들 여러분에게 주실 줄을, 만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람들의 문제가 들어보세요. 들어보시라니까요. 여러분 듣다 보면은 야, 지금 사람들이 운명사주팔자의 문제에 딱 잡혀 있고 그것을 해결하려고 굿도 해보고 그것을 해결해 보려고 부적도 붙이지만 안 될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여러분이 딱 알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영화라든지 여러분 사회적인 분위기를 한번 보시라니까요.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강팍한지 하나님 필요 없다는 겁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죄와 저주의 문제를 해결할 길이요, 여러분 정말 사단의 문제, 요 귀신의 문제를 해결할 길을 여러분이 바르게 알려주는 전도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지금 어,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팔 절에 지금 사람들이요, 그 이 영적인 존재를 잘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빌립과 빌립이 그 사마리아 땅에 갔더니 사람들이 질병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근데 질병, 이 질병이 아니라 사람들 등 뒤에 딱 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이 존재가. 그 뒤통수에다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했더니 그 뒤에 붙어있던 귀신이 떠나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평생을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이 오늘도 어, 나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람의 문제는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절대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사람의 문제는 그리스도 예수 아니고서는 절대로 해결되는 일이 없습니다. 사람의 문제는, 사람의 문제는 돈 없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고요. 배경 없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고 집 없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떠난 문제, 죄의 문제, 그 사단의 문제를 해결하신 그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 만날 자가 없다라고 얘기했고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고요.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람들의 문제를 여러분 쫙 보시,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그래야 전도자 아니겠습니까? 지금 사람들의 문제를 그냥 저러, 그렇구나 저렇구나 인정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정확하게 봐야 거기에 대한 답, 거기에 대한 해결책 나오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시간을 통해서 정말 여러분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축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빅, 딕 힐리스라는 사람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문제, 많은 지역의 문제가 있다. 그런데 그리스도가 있는 모든 영혼은 선교사요 전도자이며 그리스도가 없는 모든 영혼은 곳은 다 선교지고 전도지다. 여러분, 그렇게 하고 여러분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현장, 여러분의 지역 있습니다. 여러분, 딕 힐리스의 그 말을 여러분이 마음에 담으셔야 됩니다. 그리스도가 있는 사람이라면 전도자다. 그리스도가 없는 지역은 다 전도지고 전도, 전도할 곳이고 선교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 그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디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까? 집중이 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산만해집니다. 계속해서 잠이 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습니다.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이런 우리에게 힘을 주옵시며, 이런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한 시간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여러분, 하나님, 성령에 충만한 사람일수록 가장 정상적인 사람, 가장 정상적인 생각, 가장 정상적인 그 마음이 회복될 줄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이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도 눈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귀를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 입을, 우리의 입을 열어 주셔서 우리가 가는 현장 현장마다 문제가 있는 현장, 하나님 태풍을 만난 현장, 정말 세찬 바람을 맞은 현장, 하나님 정말 이 지역 지역마다 바람과 불을 잠, 바람과 물을 잠잠케 할 수 없는 이 현장에 하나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도 잠잠케 되어지는, 파도도, 파도도 잠잠케 되어지는, 바람도 잠잠케 되어지는 시간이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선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현장의 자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굳게 세워지는 축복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